안녕하세요. 장군의 난생활입니다. 오늘은 아마미계의 대형 호품종 불효에 대한 영상입니다. 불효의 잎은 두껍고 넓으며 노수엽을 보이는 희엽으로 무늬는 처음에 희미한 옅은 황색으로 나오며 빗살 무늬도 난폭한 굵은 봉오도 때로는 완벽에 가까운 무늬도 나옵니다. 어느 쪽도 2, 3년에 걸쳐 점차 밝아져 백황에 가까워지며 해를 거듭할수록 차분한 은빛 쥐색으로 완성이 됩니다. 특이한 것은 고엽이 되었을 때의 잎뒤의 무늬가 무지로 돌아가 앞뒤가 완전히 반대의 무늬로 되는 것이 또 다른 특징입니다. 불효는 동이 틀 무렵의 새벽녘이라는 의미로 이 품종이 한층 더 떠오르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명명했다고 합니다. 아마미 특유의 형태를 한 초대형의 다이나믹한 품종입니다. 2010년도 일본 부귀란회 신등록품입니다. 니축의 니근으로 붙은 매는 월형입니다.